경상북도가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긴급 추경 예산으로 7,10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저소득층 긴급 생계비 등에 3,800억 원이 배정됐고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위기 해소에 1,700억 원이 투입됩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경상북도는 추경 예산의 절반을 긴급 생계비와 저소득층 지원에 배정했습니다. 대상은 중위소득 85% 이하 33만 가구로 1인 가구는 50만 원, 4인 가구는 최대 80만 원이 선불카드와 지역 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지급액이 당초보다 10만 원씩 더 인상돼 총 2천억 원이 투입되고 실직 가구와 차상위 계층 등에 별도로 1,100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작년도 소득 보다는 금년도 소득으로 해달라. 금년이 어려워졌으니까 4월 한 10일쯤 돼야 돈이 나갈 것 같습니다.
소비 위축으로 경영난을 겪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에는 1,700억 원이 투입됩니다. 특히 2조 원대 무이자 특례 융자를 위한 이자와 보증료 지원에 780억 원, 카드 수수료에 240억 원이 배정됐고 노선버스와 법인택시 손실 보전에도 78억 원이 지원됩니다. 그 밖에 코로나 사태로 빈사 상태에 놓인 지역 관광업계에도 70억 원이 별도로 편성됐습니다.
금년이 대구 경북 관광해였습니다. 그런데 사실상은 관광해가 무색해졌습니다. 이 사태가 끝나면 바로 이 돈을 투입해서 관광 활성화 사업을 하겠다.
이번 추경은 긴급 재난대책비 1,000억 원 등 국비 4,800억 원이 주를 이룬 가운데 경상북도가 4개 기금에서 1,300억 원, 기존 사업 구조조정으로 880억 원을 더 얹어 규모를 키웠습니다. 한편 경북의 추가 확진이 1명에 그치고 완치율이 40%를 넘어서면서 지역의 방역 초점도 유럽발 입국자 관리로 옮겨가는 분위기입니다. 중대본에서 무증상 입국자 검사를 지역 방역 당국이 맡는 것으로 정리하면서 현재 경북에 자가 격리 중인 입국자는 14명으로 집계됐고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